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자 다육입니다. 아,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요, 아, 제가 어, 남는 그 공사하고 남은 아, 방부목 박스로 지금 이렇게 네 개를 제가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예, 이렇게 자리를 잡아서 지금 어, 상토를 예, 영양, 영양제랑 제가 이렇게 혼합을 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해놨답니다. 여기는 지금 제가 뭐를 심을 거냐면요, 음, 이렇게 보시면 이게 흑당근, 음, 흑당근하고 모듬상추, 그리고 여기 노지 월동되는 시금치. 음, 그냥 이렇게 밭을 형성을 해서 어, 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이제 여기 중간에 여기 박스 사이사이에다가 멀칭을 할 거예요, 여러분. 멀칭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동선이 요 박스가 음, 일 미터 일 미터 정사각형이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에다가 제 동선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음, 여기까지 끝에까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여기 가운데는 이제 제가 비닐로 멀칭을 할 거죠, 여러분. 그래서 또, 어, 여기가 추운 지역이라, 음, 하우스가 또 필요하면 여기 가운데만, 예, 하우스를 또 이렇게 씌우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기다가 고속도로를 낼 거예요. 예, 고속도로를 내서 거기다가 씨앗을 조금씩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거부터 뿌릴 거냐면요, 한번 이렇게 보세요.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 예, 국화 하단, 네, 국화 하단 위쪽으로 이렇게 네 박스를 제가 해놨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어, 카메라를 고정을 시켜 놓고, 어, 그 다음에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카메라가 쓰러지지 않아야 되는데. 음. 자, 이런 식으로. 자, 이쪽 라인으로 제가 시금치부터, 예, 한번, 예, 심어 보도록 할게요. 이게 너무 많으니까 조금씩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많이 할 필요 없고, 네, 시금치가 지금 이렇게 됐으니까, 어, 이런 식으로 고속도로를 이렇게 내서 넓게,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제가 오늘은 씨를 뿌리고, 예, 또 요거 자라는 모습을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그냥 손으로, 음.
이렇게 해서 요 정도 이렇게 살살 이렇게 조금씩만. 몇 년을 쓸 것 같죠, 여러분? 밭이 너무 조그매서. 자, <laughs> 밭이라 그러기보다는 그냥 화단이라 그러면은 맞을 것 같네요, 여러분. 자, 이 아이는 일주일이면 다 나온답니다, 여러분. 자, 이 아이는 이제 먹거리죠, 여러분. 자, 이렇게. 음. 시금치는 추워도 죽지 않고 잘 자라니까, 음, 이렇게. 시금치는 제가 두 박스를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해서 그냥 이런 식으로, 네, 덮어줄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 그 다음에 이쪽도, 이쪽은 가로로 했고 이쪽은 세로로 했고, 경부고속도로, 서해고속도로, 자, 제가 아는 거 <laughs> 중부고속도로. <laughs> 여기는 양화대교 하나 만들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러면 여러분 여기가 산이라 음, 충분히 아쉽, 아쉽지 않게, 예, 마트 가려면 머니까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음, 조금만 더. 요 가운데는 욕심을 안 내고, 예, 풀 같은 게 이제 나고 이러면, 예, 관리해주기도 힘들고 하니까 조금씩 이런 식으로 했어요, 여러분. 음. 이렇게 하면 관리하기도 쉽고 예쁘고 깔끔하죠, 여러분. 그리고 이제 욕심 안 내고 시금치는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 이 아이는 덮어두고 내년에 또 쓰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요번에는 어, 흙당근을 어, 여기 세 번째다 여기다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흙당근 가자. 여기는 흙당근. 상추는 저 앞쪽에다가 하려고요. 상추는 음, 저도 당근은 처음 해보는데, 음, 씨앗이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볼게요, 여러분. 음, 어우, 당근 씨가 정말 작아. 와, 너무너무 작아, 당근 씨는.
음. 아, 너무 작아. 이렇게, 이렇게. 아주 몇 알갱이씩. 이 아이가 나올지 모르겠네요. 응? 나올 수나 있을까 모르겠어. 이렇게 남겨야 되겠어. 음. 음. 그다음에 이제 모듬 상추. 세상에, 이거 당근씨가, 음. 그 다음에 모듬 상추. 이 아이는 모듬 상추예요, 여러분. 상추는 여기 가까운데 할 수 있는 여기가 해가 왕창 많이 드는 데는 아니라 이런 식으로 넓게 넓게 해줄게요. 넓게. 넓게. 이 아이는 조금 넉넉하게 뿌려가지고 나중에 어, 새싹 비빔밥 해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조금 자라면 그냥 모종에서 이렇게 옮기면 될 것 같아요. 모종에서 키우면은 하우스를 제가 만들어 줄게요. 조금 뿌리는 데 놔두고. 에이, 이거 아껴야 되겠어. 다 했어요, 여러분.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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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를 여기다가 심어 봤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제 제가 이 아이들을 이제 예쁘게 자라는 모습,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싹 올라오는 것부터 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 바이.